그것은 자동으로
자동으로 닫히는 커튼. 오, 대박. 오.
이제 제대로 좀 고급이라는 느낌.
진짜 고급 호텔에 온 것 같긴 하다. 와.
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우리가 제주도 여행을 올 때에 반드시 빼놓지 않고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숙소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올해는 좀 다양한 숙소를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 신화월드의 협찬을 받아서 이곳 메리어트 호텔에서 하루를 지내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제주 신화월드에 대해서 많이 듣기는 했지만 워낙 뭐가 많고 또 매년 새로 생기고 있고 그래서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신화월드는 메리어트를 포함해서 4종류의 숙소가 있다고 하는데 각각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도 설명을 드리고, 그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생긴 이 메리어트관이 어떤 시설과 서비스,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Go go!
돌아온 제주지리 일타 강사 쥬리에뜨입니다. 신화월드 구성이 너무 복잡해서 헷갈리셨죠? 사실 저도 그동안 궁금했는데요. 오늘 지도를 입수해서 이것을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지도 속에서 중심으로 잡을 수 있는 곳이 쇼핑 스트리트라고 불리는 이 길입니다. 사실 식당이나 카페는 지금 이 스트리트 말고도 주차장 가까이에 붙어 있는 여기 앞부분이나 혹은 호텔 건물, 메리어트나 아니면 서머셋, 클럽하우스 등에도 다른 가게들이 있습니다. 식당이 많은 만큼 메뉴가 다양하니까 원하시는 메뉴를 잘 골라서 방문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제주도에 최초로 생긴 놀이공원, 신화월드 테마파크가 보이고요. 여기는 나중에 후반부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워터파크, 제주도민들도 아주 좋아했던 곳이죠. 그 외에 앞쪽으로는 지금 주차장이 보이고요. 그리고 주차장 길 건너에는 신화가든이라고 해서 여기 지금은 유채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사진 찍기도 너무 좋은 곳이니까 가까운 시일 내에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서머셋 이 클럽하우스 건물 안에 지금 현재 그대 나의 뮤즈라는 제목으로 미디어아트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후반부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숙소 소개만이 남았죠. 신화월드에는 전체적으로 4개 관의 숙소가 있는데요. 각각이 조금씩 특징이 다릅니다. 색깔로 보시면 편한데요. 메리어트관은 이곳 로비를 중심으로 양옆과 앞쪽에 호텔 건물이 줄지어져 있습니다. 메리어트관의 특징을 설명드리면 여러 숙소동 중에 가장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실제로도 신화관이나 랜딩관에 비해서는 비용이 조금은 더 비쌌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메리어트 고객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데요. 실내외 수영장이 있죠.
여기에 성산일출봉을 닮은 건물, 이름은 모실 클럽하우스라고 합니다. 이 안에는 수영장, 스파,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신화관을 소개를 드릴게요. 로비가 이쪽에 있고 로비를 중심으로 건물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신화관에도 특징이 굉장히 뚜렷한데요. 일단 첫 번째로 스카이풀이라는 수영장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스카이풀 경우에는 정말 그 view가 굉장히 멋지게 펼쳐지고 바로 아래로 워터파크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자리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워터파크가 가까운 만큼 신화관에서 바로 연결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옆에 있는 테마파크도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오가기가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랜딩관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제주 신화월드의 개발사인 랜딩 인터내셔널의 이름을 따서 랜딩관이라고 하는데요. 로비가 여기에 있고, 그리고 이 로비를 중심으로 건물이 이렇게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랜딩관의 특징으로는 자체적인 수영장이 없다는 것이 포인트고요. 그 대신에 여기는 컨벤션 센터가 있어서 뭐 박람회, 연회장, 파티장으로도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런 행사를 참여하는 고객들을 위한 좋은 숙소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서머셋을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서머셋의 로비는 여기에 있습니다. 서머셋은 그림을 보시면 조금 이렇게 집들이 마치 놓여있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호텔이 아니고 콘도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호텔 그룹 에스콧이 제공하는 프리미엄 콘도미니엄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한 3년 전에 이 서머셋을 갔던 기억이 있어요. 여기는 콘도인 만큼 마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거실도 있고 부엌도 있고 방도 여러 개, 화장실도 여러 개 있습니다. 나중에 시기가 좋아지면 여러 가족이 함께 여행을 할 때에도 이용하기 좋은 그런 숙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벚꽃이 폈네.
우와, 요렇게 해서 이제 턴하면 될 건가 봐. 여기로 가세요. 길 따라서.
길 따라가면 됩니까?
직진. 네. 우와.
오, 호텔 엄청 좋을 것 같은데?
호텔 엄청 좋을 것 같다, 진짜. 그지?
메리어트 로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요. 호텔 입구 밖에서 서 계시는 직원분이 저희 차로 오셔서 친절하게 지하 주차장을 안내해 주시고 가방 짐은 또 먼저 내려서 로비에 보관을 해 주었습니다. 첫 인상부터 친절한 서비스에 뭔가 대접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고 고급 호텔에 왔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로비는 공간이 크고 정말 화려했습니다. 제가 로비에서 서성거리고 있으면 또 직원분들이 오셔서 뭐 필요한 게 없냐라고 물어보시기도 하고요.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건물이라 그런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엘리베이터의 경우에는 카드키를 찍어야 층수를 누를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아유.
왜냐면 그 카드를 찍어야 돼. 찍고 눌러야 돼.
네. 고맙습니다. 네.
<gasps> 이야, 문도 희한하게 생겼다. 우와, 우와, 커튼 열려, 커튼 열려.
우와, 뭐야?
우와.
저희는 4인 식구이다 보니 프리미엄 패밀리 룸을 선택했는데 더블 침대 하나, 싱글 침대 하나가 있는 구조였습니다. 저희는 혹시 몰라서 집에서 이불을 하나 가져온 덕분에 남편이 바닥에서 자는 걸로 당첨이 됐는데, 사실 호텔 자체적으로는 이불을 추가로 요청을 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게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참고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창밖으로 모실 클럽하우스와 수영장이 보여서 마치 제주도가 아닌 다른 휴양지에 온 듯한 이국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되게 휴양지 온 것 같다.
진짜 여행 온 것 같긴 여행 온 것 같다, 그지?
엄청 여행 온 것 같다. 뭔가 되게 진짜 제대로 좀 고급이라는 느낌이 들어.
진짜 고급 호텔에 온 것 같긴 하다. 와.
비품의 경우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있는 것이 특히 좋았고, 미니바는 과자와 음료수, 물 등이 구비되어 있었는데 1회에 한해 모든 것이 무료였습니다. 그 외에 가운과 실내화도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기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변기. 오, 대박. 오! 자동으로 열리네, 여기도. 화장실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대박. 욕조가 여기 바로 옆에 있고요. 수건, 이런 비품들, 치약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샤워 시설인데 특이한 건 의자가 있어. 와, 이런 세심함.
저희는 제일 먼저 수영장을 들렀는데요. 특이한 점은 아무래도 시국이 아직 조심스럽기 때문에 수영장에 샤워실이나 탈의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을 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호텔방에서 수영복을 입고 가운을 걸치고 수영장에 갔다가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직 추운 날씨라 실내 수영장만 이용이 가능했는데 물의 온도는 32도 정도고 실내다 보니까 전혀 춥지는 않았습니다. 유아풀이 따로 있어서 좋았고 아이들의 구명조끼도 무료로 대여가 가능했습니다. 원래는 풀사이드 카페가 있는데 현재는 운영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쉬웠습니다.
저녁 식사로는 한식 코스 요리가 나오는 제주선이라는 레스토랑을 이용했습니다. 개방된 자리에 놓여 있는 테이블도 있지만 미리 예약을 하면 일행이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배정받을 수 있는데요. 3인 코스 요리를 시켰지만 4인 가족이 먹기에도 충분했고 음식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재료들을 이용한 메뉴들이 많아서 여행 오신 분들, 그 중에서도 어르신과 함께 오신 분들은 정말 꼭 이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웬만해서는 사진 잘 안 찍지 않습니까?
나 웬만한 사진 안 찍는데.
아, 그런데 완전 감동받으셨네. <laughs>
아니 이게 하여튼 비주얼이 너무 좋아.
이게 코 튀어져요.
아, 그래요?
커튼 봐봐요.
이제 그만합시다, 이제. <laughs>
아니, 보여줄 게 있어요. 이번에 엄마, 이쪽 공원 엄청 예뻐.
예뻐? 거기 한번 보자, 그럼 뭐가 있나. 와.
엄청 멋져.
방으로 돌아와 취침 준비를 합니다. 제주 시골에 살면서 야경 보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이곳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밤이 되니 호텔의 화려함은 더욱 배가 되었는데요. 남편도 호텔의 시설들이 전반적으로 매우 화려하고 비주얼 끝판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너 못해야지 왜 안 못해?
자, 둘이 예쁘게 자세요. 알았죠? 햇볕이 너무 좋다.
자, 둘째 날 아침 먹으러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조식 레스토랑 그 뷔페 말고 다른 곳으로 좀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시죠. 점심 식사를 맛있게 하기로 하고 대신 아침은 간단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신화월드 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식음료 가게가 많아서 그런 점도 참 편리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간단히 음료와 케이크를 먹기로 하였습니다. 스타벅스 매장 내에는 4인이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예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테이크아웃을 해서 호텔방으로 돌아와서 저희는 먹었습니다.
체크아웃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메리어트는 체크아웃 시간이 12시인 것이 편하고 좋았습니다. 느긋한 체크아웃 후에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서머셋 클럽하우스로 이동을 했는데요. 그곳에 최근 새롭게 오픈을 한 중식 레스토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름은 성화정이라고 하는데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설이 매우 깔끔하고 요리하는 곳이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는 유린기, 크림새우, 사천짜장, 볶음밥 이렇게 4가지 메뉴를 시켜봤는데요. 지금까지 먹은 중식들 중에 가장 맛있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맛있었습니다. 가격은 일반 중식당보다야 당연히 비싸겠지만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온다. 아빠 보이나? 봐봐. 아빠 손 흔들고 있다. 아빠 안녕. <laughs>
그 외에 이용 가능한 시설로는 먼저 테마파크가 있는데요. 현재 메리어트 숙박 고객에게는 테마파크를 이용할 수 있는 빅3 티켓을 무료로 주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이용권을 끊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시간대별로 운행을 하거나 운행을 하지 않는 놀이기구들이 많았고, 또 그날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운행을 못하는 기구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참고하셔야 할 것 같고, 아이들이 만약에 있다면 큰 기대 없이 재미삼아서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또한 그대 나의 뮤즈라는 제목의 미디어 아트 전시도 진행 중인데요. 제주도에는 현재 미디어 전시를 다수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는 그 중에서도 규모가 좀 작은 편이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미디어 전시와 일반 전시가 약간 혼합되어 있는 느낌이었는데요. 특이한 사진을 찍기에는 좋으니 미디어 전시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될 것 같고요. 또 그 앞으로는 유채꽃밭이 현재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보이는 것의 절반은 유채꽃, 절반은 하늘, 이런 풍경이 펼쳐지니까 예쁜 사진도 마음껏 찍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신화월드 메리어트 호텔에서의 1박 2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첫째, 숙박료가 그리 비싸지 않은 대신 부대시설 이용 비용이 다소 발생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둘째, 호텔 내의 레스토랑들이 음식이 굉장히 맛있어서 미식 호캉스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더없이 좋을 곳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제주의 다양한 숙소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 안녕.